자, 성경 말씀에 보면 많은 명령들이 있는데 두 가지로 요약된다라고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하라라는 명령과 하지 말라라는 명령이죠. 자, 그런데 하지 말라라는 명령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습니까? 비판하지 말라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보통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비방은 하면 안 되지만 비판을 하는 것은 왜 안 될까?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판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 사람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건데 왜 비판을 하면 안 될까? 비판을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비방은 하면 안 되겠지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비판이란 단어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비판이 아닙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 중에서 이 비판이라는 단어는 그 원어로 보니까 크리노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비판하다라는 뜻이 아니라 판단하다, 결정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 오늘 본문은 무엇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이라기보다 판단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는 것은 왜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냐? 여러분, 우리가 보통 판단하는 사람들 보면 대부분 정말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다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자들이기 때문에, 다 주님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도 다 그들 심령 가운데 성령에 거하시는 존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을 함부로 판단하는 것은 누구를 향해서 판단하는 거예요? 주님을 향해서 판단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왜 주님께서 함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것이냐? 함부로 판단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하나님 왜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시는 걸까요? 첫째로 정확한 판단은 누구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만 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정확히 판단하려면 기준이 뭐가 돼야 돼요? 누구와 보더라도 다 고개를 끄덕일 만한 객관적인 기준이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그런데 누가 보더라도 합당한 그런 생각이 들 정확한 객관적인 기준은 누가 갖고 있어요? 하나님만이 갖고 계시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의 생각은 변하지 않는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리는 세월이 흘러도 결코 왜곡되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는 유일한 진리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하고 판단을 했는데 훗날 그 사람에 대한 나의 판단이 잘못된 판단이었다는 것을 알고 후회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생각이 세월이 흐를수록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우리가 어떤 것을 평가하는 기준이 상황에 따라 그 사람이 나랑 어떤 관계가 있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스포츠를 예로 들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오후 예배 시간에 좀 졸리니까 스포츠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1986년에 제 대학교 1학년 때 멕시코 월드컵이 있었습니다. 멕시코 월드컵이 있었는데 그때 8강에서 잉글랜드하고 아르헨티나 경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유명한 축구 선수가 디에고 마라도나, 마라도나 다 아실 겁니다. 이 마라도나가 그때 잉글랜드하고 경기에서 마라도나 골로 이겼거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신의 손이 신의 손. 헤딩하면서 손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헤딩 딱 하는데 머리에 맞고 들어가면 맞잖아요. 근데 손에 맞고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심판이 보지 못한 거예요. 나중에 세기의 오심이라고 알려진 거죠. 그 이후에도 보면 심판이 사람이기 때문에 보지 못하는 그런 그 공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심판 눈을 피해가지고 반칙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상대방 이 선수들과 경합을 벌일 때 이제 또 상대방 이 선수가 심판 보지 않는 틈을 이용해서 이걸로 팔로 막 가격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을 넘기도 하고, 골 넣을 때 또 희한하게 골을 넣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하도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니까 결국에는 뭐가 생긴지 아십니까? VAR이라는 게 생겼어요. 비디오 판독하는 그게 생겼단 말입니다. 야구에도 마찬가지죠. 야구에 보면은 스트라이크 존이 있잖아요. 네모난 존이 있거든요. 그 네모난 데 공을 딱 집어내렸는데 분명히 타자가 볼 때는 한참 벗어난 공이에요. 그런데 스트라이크 콜을 한단 말입니다, 심판이. 그래가지고 막 심판한테 막 항의도 하고 하도 그래가지고 오늘날은요, 아예 그냥 이 전자 장비로 해가지고 인식하게 해서 하니까 이제 말썽이 없는 그런 시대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 사람은 그만큼 불안전하다는 거죠. 이 땅에는 심판 중에서 여러분 오심하지 않는 심판 여러분 있을까요? 오심하지 않는 심판은 한 사람도 없더라는 거죠. 오심률이 얼마냐, 이게 이 차이인 거지, 오심하지 않고 정확하게 판단하는 심판은, 인간 심판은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계에 의존하게 된 것이 바로 오늘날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것을 보면 우리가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실수가 많은 존재구나. 우리 사람은 오류가 많은 존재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우리가 그래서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도 내가 볼 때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 같아. 근데 그게 틀릴 수 있다라는 거죠. 유일하게 실수하지 않는 유일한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내가 볼 때 내 판단이 확실해, 그 생각을 내려놓으시고요, 함부로 지체를 판단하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판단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자, 두 번째 이유가 뭐냐? 하나님 보좌 앞에 우리가 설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설 때 거기에 보면은 두 가지 책이 놓여져 있어요. 한쪽에는 책들이 놓여져 있고 한쪽에는 책이 놓여져 있잖아요. 한쪽에는 생명책, 또 한쪽에는요 우리의 삶을 기록한 책들이 놓여져 있단 말이에요. 그 책을 가지고 하나님이 평가하시는데 가장 먼저 평가하는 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다른 사람들 얼마나 평가만 살았는지 이걸 먼저 보시고 이것으로 평가하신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을 판단하고 하는 것, 이것을 보시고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판단하시는 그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하는 것이 바로 2절 말씀입니다. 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2절 시작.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누구한테 비판을 받을 것이라고요? 하나님께 비판을 받을 것이라. 너희가 판단하는 그 판단함으로 장차 하나님 보좌 앞에 갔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판단을 받을 것이니까 어떻게 하라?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함부로 헤아리지도 말라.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찰스 스윈돌이라는 기독교 저술가가 있습니다. 이분이 책도 많이 냈는데 이분 책에 보니까요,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7가지 이유가 나오거든요. 이것을 소개해드리면 첫째는 뭡니까? 우리는 모든 사실을 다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어떤 일을 벌였는지 어떤 동기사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면 판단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아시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두 번째 뭡니까? 우리는 그 동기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갔다 볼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요, 우리는 완전히 객관적인 사고를 할 수 없기 때문인 거죠. 우리가 정말 객관적으로 사고를 한다 그럴지라도 주관적인 내 생각이 조금이라도 가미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그 상황에 있지 않으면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 사람이 어떤 잘못을 범했을 때 내가 눈으로 봤습니까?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우리가 보지 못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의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심판이 어떤 반칙을 하는 거 보지 못하면은 반칙이다라고 선언 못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섯째는 뭐예요? 우리에게 편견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편견이 있고 그래서 시야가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연약한 우리들이기 때문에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 일곱째는요, 우리는 불완전하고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이 존재가 바로 우리이기 때문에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나 교회 안에서 지체들을 볼 때 판단할 거리가 생각날 때가 있거든요. 그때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판단하려고 하는 생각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죠. 판단할 생각 들 때마다 이거 하나님 보좌 앞에 가서 하나님께 판단받을 거리구나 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판단하고자 하는 생각 내려놓고 여러분 기도로 그들의 약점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입을 주신 거예요. 기도하라고. 그들의 약점을 기도로 감당하라고 우리 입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셋째로는요, 왜 판단하면 안 되느냐? 나에게는 그 사람에게 보이는 그런 허물보다 뭐가 있어요? 더 큰 들보 같은 죄가 있기 때문이다. 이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3절 말씀인데요. 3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5절 말씀도 함께 읽읍시다. 5절 외식하는 자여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하잖아요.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물론 나의 개인적인 영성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간혹 이러한 열심을 통해서 얻은 지식이 다른 사람을 찌르는 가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성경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성경을 주신 이유, 성경을 뭐로 주세요? 검으로 주시죠. 성령의 검으로 주시는데, 그 성령의 검으로 주시는데 그걸 가지고 뭐 하라고 주신 거예요? 성령의 검으로 우리에게 주셨어. 그 검을 가지고 뭐 하라고 주신 거예요? 다른 사람을 판단함으로 다른 사람을 죽이는 도구로 쓰라고 주신 걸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뭘 왜 주셨을까요? 나를 살리는 도구로 주신 겁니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내 삶 가운데 말씀에 비춰보고 들보 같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말씀을 근거로 가지고 주 앞에 나가 회개하는 도구로 사용하라고 성령의 검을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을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그 사람을 고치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 그 사람이 고쳐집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이거 누구한테 주신 말씀 같아. 내 생각을 앞세워가지고 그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고치려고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고쳐지냐고요. 많이들 해봤잖아요. 여러분 고쳐졌습니까? 나에게 주신 말씀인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 자녀를 향한 말씀 같아. 그 말씀 가지고 자녀들에게 고치려고 하잖아요. 그 말씀을 도구로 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 자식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우리 엄마 또 설교하시네. 그러고 만다니까 안 고쳐집니다. 안 고쳐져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사람을 변화시키느냐? 어떻게 우리 배우자를 변화시키고 어떻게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변화시키느냐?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나를 고치는 성령의 검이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령의 검의 말씀에 내 심령이 먼저 녹아지는 겁니다. 심령이 성령의 불로 내 못된 습관이 녹아져 버리는 거예요. 습관이 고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 습관이 변하고, 그리고 그러면 다른 사람에 대한 태도도 변화가 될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께서 나를 그렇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동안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니까 다르게 변화시켜 주신 그 사람에 대한 태도가 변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나를 먼저 변화시킨 다음에 변화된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니까 내가 먼저 세상에 빛이 되면 자연스럽게 그 빛이 비추는 곳에 어둠이 물러가게 되겠죠. 그죠? 어둠이 있습니다. 어둠이 있는데 저 어둠을 물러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해요. 그럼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러면 너부터 빛이 되어라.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게 해서 너희 심령에 임하게 해라 먼저. 그러면 네가 먼저 빛이 되게 되면 네가 가는 곳에 어둠이 물러가게 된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이것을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3절에서 이 티끌과 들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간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지체들이 티를 보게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열심히 읽고 하면 우리 영혼이 맑아지잖아요. 영혼이 맑아지게 되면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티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자, 그 티를 보이게 하셨다. 그러면은 주님께서 왜 보게 하신 걸까요? 우리 배우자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잘못된 부분이 더 선명하게 보인단 말을 우리가 영적으로 맑아지게 되면 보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을 고치도록 하려고 보게 하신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뭘 보게 하십니까? 나에게는 더 큰 들보가 있음을 보게 하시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에게는 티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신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들보가 있음을 진작에 깨닫고 회개하라 회개하라고 하는데 하도 회개하지 않으니까 이처럼 다른 사람에게는 티를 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들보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눈에 티를 빼내려고 하기 전에 먼저 뭐 해야 돼요? 아, 내 쪽에 들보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들보 같은 죄악들을 주 앞에 가지고 나가 회개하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후에야 어떻게 해요? 형제의 형편을 밝혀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내줄 수 있다. 그 이후에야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으로 무장하고 그 사람에게 가서 말씀으로 권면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도 티 같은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나오게 할 수 있다. 이 말씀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이처럼 나에게는 들보 같은 죄악들을 주 앞에 회개하고 정결케 된 다음에 우리가 말씀을 들고 가서 권면하지 않습니까? 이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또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6절 말씀인데요. 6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 우리가 들보 같은 문제를 회개하고 우리가 정결케 됐어요. 자, 우리 죄사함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권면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 있다는 거죠. 그 기준이 뭐냐? 들을 귀가 있는 자에게 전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주의 사랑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들을 귀가 없어요. 마음의 문을 꽁꽁 닫고 있습니다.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한테 백날 가서 말을 해본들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에게 권면하라. 이 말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주님은 6절 말씀하는 건데요. 자, 6절 말씀, 자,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니까 개가 나옵니다. 돼지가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 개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이 집에서 키우는 애완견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그냥 그 당시에 또 부정한 짐승이라고 생각하는 그냥 들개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그리고 돼지도 그 당시에 부정한 짐승으로 생각해서 돼지고기 안 먹잖아요, 유대인들이. 또 성경에 부정한 짐승이라고 이 쪽발이 있는 짐승이기 때문에 부정한 짐승이 해가지고 돼지고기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이 개, 돼지는 어떤 사람을 말하느냐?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입니다. 여기에 거룩한 것 그리고 진주 나오잖아요. 이 거룩한 것, 진주는 무엇을 의미해요? 너무너무 귀한 가치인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말씀의 가치를 전혀 인정하지 않은 사람에게 이 귀한 가치인 말씀을 증거할 필요가 없다. 바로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내버려둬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말씀에 대한 가치를 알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죠. 간절히 기도하면서 주님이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이 때를 기다리다 보면 주님께서 정말 그 사람이 만세전부터 택함받은 백성이라면 말씀의 가치를 인정할 때가 오겠죠. 그때 가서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말씀으로 권면하면 되는 거죠. 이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에 개나 돼지에게 진주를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진주를 던지면 여러분 개하고 돼지가 어떻게 할까요? 받아 먹어요. 콩인 줄 알고. 콩이네? 콩콩콩 하면서 받아 먹겠죠. 너 콩인 줄 알고 받아 먹었는데 딱 씹으려고 하다 보니까 안 씹혀. 진주니까. 딱딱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게 딱딱하네 하면서 이빨로 씹으니까 안 되네 하면서 발로 밟겠죠. 그러니까 으깨서 먹으려고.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발로 밟아도 안 깨지겠죠. 진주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먹지도 못할 걸 줬네라고 하면서 준 사람을 공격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진주를 뱉어버리고 쳐다보지도 않게 되는 것이죠. 아, 먹을 것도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돌멩이 취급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진주인데, 여러분 돼지에게 진주 목걸이 딱 주면은 목에 걸까요? 진주 목걸이는 목에 걸라고 주는 건데 그냥 그거를 씹어 먹다가 안 되면 버린다는 거죠. 진주 목걸이보다 더 귀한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말씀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에게는 그 사람에게 권면할 필요가 없다. 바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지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자, 거룩한 진주 같은 말씀을 이 말씀의 가치도 모르는 자들에게 주려고 하기보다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그 말씀을 말씀의 가치를 아는 자들에게 전할 뿐만 아니라 말씀을 가치를 아는 우리 아닙니까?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는데 더 힘쓰라. 이 말씀하는 겁니다. 특히 교회와 가정 안에서 지체들이나 배우자나 자녀들의 삶에 티끌이 보일 때마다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제 말씀을 맺기를 원하는데요. 진주보다 더 거룩한 가치가 있는 이 말씀이라는 거울에 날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혹시 나에게 다른 사람에게 있는 티를 자꾸 내 눈에 보게 하시니까 혹시 나에게 더 큰 들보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보여주신 거 아닌가? 우리가 이처럼 진주보다 더 가치가 있는 말씀이라는 거울에 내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죄를 가지고 주 앞에 나가 엎드려 회개하는 거죠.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정결케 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충만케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정말 지체를 주님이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충만케 하신 이후에 가서 말씀대로 권면하라. 이렇게 될 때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로 변한다? 천국 같은 교회로 변한다. 또 우리 가정을 주님께서 어떤 가정으로 이루길 원하십니까? 천국 같은 가정으로 주님께서 변화시키길 원하신다. 이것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들의 삶을 돌아보면 저들의 생각과 저들의 삶과 맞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너무 쉽게 판단하려고 하는 연약한 저들의 모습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바른 판단을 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데 우리가 그것을 알지도 못하고 주님이 사랑하시는 지체들을 성령에 거하는 전인 다른 지체들을 함부로 판단하며 사는 저들의 교만함을 용서해 주시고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마다 그 말씀의 거울로 저들의 모습을 먼저 살펴보길 원합니다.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티를 뺄 수 있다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지체들에게 있는 작은 티 같은 허물이 보일 때마다 내 속에 있는 들보 같은 큰 죄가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기억하고 말씀을 통해 내 안에 있는 들보 같은 죄악들을 깨닫고 철저히 회개함으로 주님이 십자가 보혈로 정결케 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그 이후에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의 가치를 아는 지체들에게 말씀으로 권면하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셔서 저들의 속한 교회와 가정이 천국 같은 가정, 천국 같은 교회로 주님께서 어떻게 세워가셨는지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